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시간이 참으로 빠르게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천십팔 년도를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반이 넘게 지났습니다. 육 개월이 넘는 시간이 지나는 동안 우리 성도님들의 삶은 어떠하셨습니까? 이 무렵이 되면 모두의 마음에 아쉬움이 남는 게 당연합니다. 그 아쉬움의 원인은 뭐 크게 생각해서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첫째는 시간이 너무 빨리 흘렀다는 아쉬움입니다. 둘째는 그 시간 동안 별로 이룬 것이 없다는 아쉬움인 것 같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는 것도 아쉬운데 아무것도 이룬 것도 없다고 생각하니 더욱 아쉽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육 개월의 시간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천십팔 년도를 시작하면서 목표했던 일들 중 상당 부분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시작조차 못해본 것들도 아직 있습니다. 오히려 올해를 지내면서 어려움을 겪은 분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건강이 더 나빠져 생활하기에 불편해진 분들도 있고, 너무 안, 안타깝게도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보낸 분들도 있습니다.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더 어려워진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한 교회 목사로서, 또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부모로서, 자녀로서 아쉬운 부분이 많습니다. 어느 것 하나 제대로 해내지 못한 것 같아 속상하기도 합니다. 우리 주님이 보시기에 부끄러운 부분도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사역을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 제가 연약하고 부족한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동시에 이런 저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시고 강하신 분이심을 깨닫게 됩니다. 그 하나님이 저와 함께한다는 사실, 이 사실만으로도 저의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아쉬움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저의 삶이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저를 붙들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의 마음이, 나의 중심이 하나님께로 향해 있기에 저의 인생에 실패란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수많은 실패와 좌절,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생이 아름다울 수 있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분을 붙들고 사는 자에겐 실패는 없습니다. 그 실패 또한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고 그것을 통해 자라고 성숙하게 하시며 무엇보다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인생이야말로 성공한 인생입니다. 그러한 인생을 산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다윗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사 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시의 표제가 그것을 분명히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를 지을 때 다윗은 최악의 고통 속에 있었습니다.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의 왕좌를 노리고 반역을 꾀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신임하던 그의 신하들도 반란에 동참하여 그에게 칼을 들이대었습니다. 다윗은 왕궁을 버리고 일부 신하들과 함께 다급하게 도망쳐야 했습니다. 왕궁을 버리고 도망갈 때 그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아들에게 쫓기는 신세가 된 그는 마음이 갈길갈기 찢어지는 것 같았을 것입니다. 이 시는 그러한 고통 속에서 지은 시입니다. 이쯤 되면 보통 사람은 자신의 인생을 실패로 규정합니다. 지금까지 살았던 자신의 인생을 부정하고 원망하며 그 자리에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시를 읽으면서 다윗이 당한 고통이 느껴지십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기쁨과 감사, 더 나아가 평안을 엿볼 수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다윗은 주께서 자신에게 기쁨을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그것도 자신을 추방하고 좋은 곡식과 포도주를 얻은 그 사람들보다 더 기쁘다고 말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팔 절입니다. 팔 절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그 고통의 와중에서도 다윗은 평안히 눕고 잘 수 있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어떻게 아들에게 배신당하고 다 빼앗긴 상황에서 평안히 잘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런 고통 가운데서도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 이유는 인생의 성공과 실패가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삶의 성공 여부를 판단하는 그 기준이 여느 사람과 달랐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일시적인 것과 영원한 것을 구별할 줄 아는 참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잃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일시적인 것이라면 아쉬워할 필요가 없음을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다윗이 잃어버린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가 잃은 것은 왕궁과 군사, 그리고 명예와 재물 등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것들은 처음부터 그가 가지지 않았던 것들이었습니다. 너무나 잘 아는 대로 본래 다윗은 베들레헴이란 작은 동네에 아무에게도 인정받지 못하는 목동이었습니다. 그는 이새의 여덟 아들 중 막내였고 아버지와 그의 형들은 다윗을 철부지로 여겼을 따름이었습니다. 다윗이 집에서 어떤 대접을 받았는가 하는 증거는 당시 선지자 사무엘이 그의 집에 왔을 때 그의 아빠인 이새가 보인 태도에서 분명히 드러납니다.
이새는 다윗을 제외한 일곱 명의 아들들만 그 자리에 모았습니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고 물었을 때 그가 어떻게 대답을 했습니까? 사무엘상 십육 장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여기서 막내란 단어는 히브리어로 카탄이라는 동사입니다. 카탄은 여러 형제 중에서 맨 나중에 난 사람이라는 의미보다 하찮은 사람 또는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즉 다윗은 아버지의 우선순위에서 밀려난 아들이었고 그저 양이나 몰고 들판이나 누비면 딱 어울리는 그 망나니 같은 소년에 불과했습니다. 그런 그에게 무슨 명예나 힘이나 권력이나 영광이 있었겠습니까? 그가 갖고 있는 것이라곤 손에 든 지팡이와 돌을 날릴 때 쓰는 물매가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런 다윗을 선택하셔서 기름을 부으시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왕이 되자마자 힘과 권력, 부귀영화가 다 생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못 가서 아들 압살롬의 반란으로 그것들을 잃을 위기에 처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가 잃은 것들이 영원한 것이 아닌 없다가도 있고 있다가도 없는 일시적인 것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생각하는 진정한 실패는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영원한 것을 잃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영원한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그 궁극적인 대답은 오직 하나입니다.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야말로 다윗의 생애의 최고의 보배, 그의 인생의 유일한 보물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되기 전, 그러니까 부귀영화를 얻기 전 어린 소년이었을 때부터 하나님과 함께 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에게 기름 부을 때의 장면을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입니다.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사무엘 선지자가 그에게 기름을 붓던 그날부터 하나님의 영이 다윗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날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모든 것이 되셨습니다. 남루하고 허름한 옷을 입고 양떼와 함께 들판을 누벼도 그런 자신을 초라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 어떤 대단한 사람 앞에서도 절대로 위축되지 않았습니다. 그 누구보다 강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계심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블레셋이 자랑하는 거인 장수 골리앗 앞에 섰을 때도 그는 두려워 떨지 않았습니다. 골리앗 앞에서 당당히 말하는 그 다윗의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여러분, 다윗이 이렇게 당당, 당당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확실히 믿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은 다윗을 누구보다 강하게 만들었고 누구보다 용감하게, 누구보다 부유하게, 누구보다 자부심을 가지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의 전부였고 다윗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이십삼 편 사 절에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을 잃는다는 것은 그건 전부를 잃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랬기에 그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었을 때 그가 어떻게 기도했습니까? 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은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는 눈물을 흘리며 하나님께 호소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나면, 하나님을 잃으면 전부를 잃는 것이었기에 그는 자신을 쫓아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여기신 성령을 거두지 말라고 눈물로 기도한 것입니다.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그 회복의 영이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그분으로 인해 크게 기뻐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윗처럼 일시적인 것이 아닌 영원한 것, 즉 여호와 하나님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날마다 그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이 압살롬에게 쫓기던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와 함께 계셨습니다.
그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확신하며 다윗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본문 일 절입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그런 과거에 그 힘들고 곤란한 상황에 숱하게 많이 떨어졌지만 그때마다 자신을 도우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함께 하셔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실 것을 확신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곤란한 상황에서도 그를 지키시며 너그럽게 대하는 분이셨습니다. 여러분, 아들에게 쫓기는 상황에서도 다윗과 하나님의 그 관계는 조금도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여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그분께 기도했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분이셨습니다. 일시적인 것은 잃었지만 영원한 것을 잃어버린 것은 아니었기에 다윗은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평안히 잠을 잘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쉬움도 많고 또 좋지 않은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이유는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에 우리는 오늘도 이 자리에 예배해 드릴 수 있습니다. 에벤에셀의 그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언제나 변함없이 눈동자같이 지켜주셨기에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상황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실패한 게 아닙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 어느 지방의 어느 건물 지하실에 이런 그 전쟁 포로의 글귀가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구름이 태양을 가려 태양빛을 볼 수 없을 때에도 여전히 구름 위에 태양이 있음을 나는 믿는다. 비록 환난과 시련이 심하여 하나님의 은총이 느껴지지 않는 때라도 나는 하나님이 계심과 나를 사랑하심을 믿는다. 여러분, 이 얼마나 위대한 신앙 고백입니까? 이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우리도 이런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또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믿는다면 우리는 모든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기에 실패의 아픔과 고난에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좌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고난을 통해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성도인 우리에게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습니다. 그 시련은 우리 인생을 힘들게 할 수는 있지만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앞으로 전진하게 만듭니다. 시련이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고 그 시련을 통해 우리는 점점 성숙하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모든 어려움을 물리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머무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하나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더욱더 경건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사람을 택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고, 그 경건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그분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본문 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아멘. 여기 경건한 자라고 번역된 하시드는 헤세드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었다고 합니다. 헤세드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과 그 은혜를 말합니다. 언약에 기초한 절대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시드 곧 경건한 자란 하나님을 향해 조금 더 변함없는 신뢰와 믿음을 가진 사람을 뜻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 하나님을 변함없이 믿고 의지합시다. 하나님을 변함없이 바라보고 신뢰합시다. 그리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런 자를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해 조금 더 변함없는 신뢰와 믿음을 가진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절대적인 믿음으로 이 땅 가운데서 경건하게 사는 자를 찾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이 하나님이 찾으시는 믿음의 한 사람, 곧 경건한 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진짜 경건이겠습니까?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악하고 음란한 세대 속에서도 홀로 의롭게 살면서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노아의 삶이 곧 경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래가 불확실하였으나 하나님이 가라는 말씀의 한마디를 소망으로 붙잡고 고향을 떠나 가나안으로 갔던 아브라함의 순종이 곧 경건입니다. 그리고 자녀와 재산의 상실 속에서도 그가 나의 가는 길을 아시나니 그가 나를 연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그 손길을 기다리던 욥의 모습이 곧 경건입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 이방 땅에서 우상 숭배의 유혹을 물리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던 다니엘과 그 세 친구의 모습이 곧 경건입니다. 그리고 비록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고 무화과와 포도나무의 열매가 없어도 구원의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던 하박국의 그 마음이 경건입니다. 그리고 감옥 안에서도 주 안에서 기뻐하고 기뻐하라고 권하며 마지막 그 순간 생명을 다하는 그날까지 복음을 전했던 바울의 모습이 곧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요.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아멘. 아들에게 쫓기는 와중에서도, 그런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주신 기쁨을 곡식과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 귀하게 여겼던, 그리하여 언제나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다윗의 모습이 참된 경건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이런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의 기도 소리, 그들의 간구하는 소리에 응답하십니다. 또한 고통 가운데서 건져내시고 반드시 선으로 대갚아 주십니다. 하나님을 가장 귀한 것으로 여기고 그분이 함께 계심을 믿었던 다윗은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얼마가 지나지 않아 다윗은 다시 궁으로 복귀하였고 잃었던 것을 다 찾게 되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했던 다윗을 하나님께서는 건져내셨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경건하게 살아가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 땅에서 더 경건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힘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한다는 것은 나의 생각, 나의 힘을 의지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힘으로 앞으로 전진해 나아가겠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기도하는 이에게 힘과 용기를 주어 모든 만물을 변화시킬 수 있게 만듭니다. 기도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이던 일까지 가능케 하는 힘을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에는 힘이 있습니다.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가 우리가 알 수 없는 능력을 줍니다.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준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을 얻어 이 땅에서 경건한 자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마지막으로 또 다윗의 시를 읽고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살던 다윗은 시편 십육 편에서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십육 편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을 것임이니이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아멘. 표준 새번역으로 제가 한 번 더 읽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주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분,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시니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주님 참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고, 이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차고, 이 몸도 아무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까닭은 주님께서 나를 보호하셔서 죽음의 세력이 나를, 나의 생명을 삼키지 못하게 하실 것이며 주님의 거룩한 자를 죽음의 세계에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몸소 생명의 길을 나에게 보여주시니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삶에 기쁨이 넘칩니다. 주님께서 내 오른쪽에 계시니 이 큰 즐거움이 영원토록 이어질 것입니다. 아멘. 언제나 함께 하시고 변치 않는 사랑으로 성된 우리를 지키시는 그 하나님을 굳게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다윗이 맛본 기쁨과 감사 그리고 즐거움과 평안이 여러분 삶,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올 한 해를 보내면서 여러 가지로 힘들었을 것입니다. 교회 또한 가정 또한 나라를 보아도 되게 힘든 것이 많지만 다윗처럼 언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영원한 것만 잃어보지 않으면 언제 어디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지 않고 무엇보다 여호와 하나님 그 한 분만 바라보고 같은 마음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더 큰 복을, 더 큰 은혜를 이 교회에, 여러분 가정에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원한 주님, 또 영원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은 우리의 전부를 잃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곧 천국이고 하나님이 곧 구원이기에 그것을 잃어버리는 삶은 아무런 가치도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남은 올 한 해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함께 믿음으로 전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